이제 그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 거. 이거 같은 경우는 사실 얘가 이제 얘기하는 게 이거야. 이거 절대값은 얘를 보면 얘는 너네가 생각할 때 이거 아니면 이거잖아. 이것만, 얘, 얘만, 얘만. 절대값. 그지? 그럼 이것 때문에 저 함수는 사실 y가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이거나 이게 이제 정석이야. 정석이긴 정석인데, 이게 정석인데, 그러면 쟤를 보자마자 내가 너희들한테 원하는 건 뭐냐면 x가 경계가 일이지. x가 경계가 일이니까 이렇게 그어. 일이니까 딱 바로 그거 보자마자 그러면 이쪽에 x가 일보다 큰 부분이잖아. <laughs> 차이, 미술, 미술한. 어, 일보다 큰 부분이지, 차이가? 그럼 여기에서는 이 절대값을 딱 봐봐. 절대값이 그냥 나와야 되잖아요? 어? 그러면 요거 딱 이 직선의 방식으로 봤을 때 일 콤마 영을 지나고 기울기가 삼인 직선이지. 어. 그럼 일 콤마 영을 지나고 기울기가 삼인 직선이니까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일보다 작은 쪽에서는 절대값이 마이너스를 붙여서 이렇게 나올 테니까 일 콤마 영을 지나고 기울기가 음수인 직선. 그럼 여기가 일 콤마 영이니까 기울기가 음수인 직선. 이렇게 해서 바로 그려줄 수 있지, 그지? 그래서 선생님이 뭐 하나 알려줬어, 예전에? 이게 y는 a 절대값 x 마이너스 p 플러스 q 이렇게 돼 있으면 얘네들은 p가 경계에서 똑같은 일이 이렇게 벌어지거든? 그래서 이걸 꺾은선 그래프에서 기억하면 빨리, 빨리 할 수 있다. 꼭지점이 p, q고 a가 양수면 얘처럼 아래로 뾰족. 꼭지점이 p, q고 a가 음수면 위로 뾰족. 그래서 빨리 그릴 수 있다 하고 얘기한 게 바로 이거야. 이 형태야. 그러니까 얘도 이게 이제 기본적인 실력의 베이스인데, 어, 꺾은선 그래프네. 꼭지점이 일 콤마 영이고 일 콤마 영, 얘가 양수니까 아래로 뾰족. 단 이거하고 이거의 기울기는 a가 이제 x가 양수일 때, x 마이너스 일이 양수일 때 삼, 얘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삼. 이렇게 이해하고 있으면 빨리 할 수 있다. 그지? 자, 이제 그려놨어. 그렸는데 얘랑 이 직선이 만나도록 하는 m의 값이 아닌 걸 구하래. 그러면 이 직선의 특징은 뭐냐면 마이너스 이 콤마 삼을 지나가고 있지. 마이너스 이 콤마 삼을 지나는데 기울기를 모르지? 그럼 마이너스 이 콤마 삼이 어딨냐? 그러면 대충, 야, 여기 얼마인지 한번 볼래? 여기. 여기, 여기가 딱 영 넣으면 삼이지. 그럼 마이너스 이 콤마 삼은 여기 어디쯤 있다고 칩시다.
그러면 여기를 지난 직선이 얘랑 안 만나는 걸 선생님이 한번 보여줄게. 어? 이게 만나냐 안 만나냐에 생각하는 딱 기준이 되는 게 바로 여기, 여기를 지날 때예요. 이렇게. 여기를 지날 때. 이거보다 위로 올라가면 만나거든. 근데 이거보다 밑으로 내려와서 언제까지 안 만나냐면 밑으로 내려오기 시작해서 얘랑 평행할 때까지는 안 만나. 근데 얘랑 평행하는 것보다 얘랑 이거랑 기울기가 마이너스 삼이랑 평행한 것보다 이게 쫙 넘어가면 이렇게 해갖고 위쪽에서 한번 만나 다시. 그지? 그러니까 요 사이에서만 안 만나는 거야. 이해했어? 그러면 요거는 기울기가 마삼인 거는 단박에 알겠고 이거랑 평행해야 되니까. 그럼 요때 m을 구해야 되니까 어디 지날 때? 그치, 일 콤마 영 지날 때 m을 구해주자. 그럼 일 콤마 영 지날 때 m을 구해보면 x에다 일 넣고 y에다 영 넣으면 요때가 기울기가 구해보면 마이너스 일이 나와요. x에다 일 넣고 y에다 영 넣으면. 그지? 그러면 안 만나기 위한 범위를 구해볼게. 안 만나려면 마이너스 삼보다 크고 m이 크거나 같고 마이너스 일보다 작으면 안 만나. m이 마이너스 삼일 때도 안 만나지? 근데 m이 마이너스 일일 때는 만나니까 이건 제외해주지? 그럼 이게 안 만나기 위한 범위지? 안 만나기 위한 범위니까 만나도록 하는 상수의 m의 값이 아닌 것은 이 범위 안에 있으면 이거, 이거 이 번이 답이네. 이 번. 이해는 했지?
네.
어. 어, 찬혁이, 아, 숙제는 이제 숙제할 시간 없어, 이제. 자, 그러면 절대값이 두 개 있을 때는 우리 부등식에서 배웠던 방법을 한번 써보자. 이 절대값은 마이너스 삼일 때, 요거 이일 때 부호가 다르잖아요. 그러면 경계를 바로 이렇게 쳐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마이너스 삼하고 이 이렇게 경계를 쳐버리는 거야. 그럼 마이너스 삼보다 작을 때는 얘네들 둘 다 음수니까 마이너스를 붙여갖고 부호 바꿔서 나오잖아. 부호 바꿔서 나오면 x, 여기 마이너스 x 더하기 삼, 그럼 얘는 부호 바꿔 나오니까 플러스 x 마이너스 이에서 일이지. 그럼 여기에는 y는 일이라는 상수함수를 그려야 돼. 그럼 상수함수를 이렇게 그렸다 쳐, 자기가. 상수함수 y가 일인 걸 이렇게 그려야 돼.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상수함수 y는 일이 이렇게 생겨야 되니까. 그 다음에 이 안에서는 뭐냐면 얘는 양수가 되고 얘는 음수, 아직도 음수잖아. 그러니까 얘는 그냥 나오고 x 더하기 삼, 얘는 부호를 또 바꿔서 이렇게 나와야 된다고? 그럼 여기서는 이 엑스 더하기 일의 그래프를 그려야 돼. 맞지?
네.
그럼 이 엑스 더하기 일의 그래프는 잘 보면 마이너스 삼 넣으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 어, 이게, 이게 일이 아닌가 본데?
일.
일 맞아요.
마이너스 삼 넣으면 아닌데? 일이 나오면 안 돼.
마이너스 삼이 아니고 플러스 삼이 아니라 마이너스 삼이요. 저거 처음 그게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이요.
아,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 미쳤네. 그럼 이게 마이너스 오지? 어, y 마이너스 오. 얘가 딱 여기 붙어야 된단 말이에요. 이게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오. 그러면 여기서 기울기가 이니까 이렇게 그어버리는 거야. 위로 이렇게 가게 그어버리는 거야. 여기가 마이너스 오다 이렇게 체크만 해주고. 그리고 이보다 클 때는 둘 다 그냥 나올 거니까, 둘 다 그냥 나올 거니까 해보면 이제 오가 나오지. 그럼 얘는 여기서는 상수함수 y는 오를 그려야 되니까 오 이렇게 쭉 이렇게 그어버리는 거예요. 오. 그러니까 함수의 그래프가 이제 절대값이 여러 개 있으면 범위를 나눠서 할 수밖에 없어. 그럼 이 함수의 최대값, 최소값을 구했으니까 최대값은 오. 그 다음에 최소값은 마이너스 오. 둘이 곱해라 그러면 마이너스 이십오. 그러니까 최대 최소는 그래프만 그릴 줄 알면 다 해결할 수 있어요. 그럼 이것도 자, 아까 배운 것처럼 한번 해볼게요. 선생님이 이거를 두 가지로, 이건 원래 알려져 있는 방정식인데 두 가지로 설명할게. 일단 이걸 그릴 때 y는 해놓고 저거 넘겨서 이거부터 먼저 그려볼 거야. 이거 x만 절대값 쓰고 있는 걸. 그 다음에 이걸 그린 다음에 y가 절대값을 써야 되니까 아까 선생님이 얘기한 대로 대칭성 이용해서 그릴 건데, 얘를 그리려면 생각해봐봐. 얘를 그리려면 누구부터 그려야 되냐면 y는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팔부터 그려야 되지. 맞지? 이걸 그리고 양수 쪽에 있는 게 왼쪽에서 따라한다 그랬으니까. 그럼 이거의 그래프는 y절편은 팔이고 x절편은 사니까 이렇게만 그릴 거야. 이렇게. 자, 이거 더 그려도 상관없는데, 더 그려도 상관없는데 이렇게만 그려봐. 이 구조를 이해하면 이렇게만 그려봐. 원래 이렇게 쭉 내려가 있는 거잖아. 그죠? 근데 여기서 x가 절대값을 쓰고 있으니까 양수 쪽에 있는 그래프를 음수가 따라한단 말이에요. 그럼 따라하니까 여기서 원래 이렇게 따라한다고. 따라한다고. 이제 이거 지울 거니까 선생님이 점선을 한 거야. 그러면 이렇게 시옷자로 그리면 여기까지 그린 거야. 그럼 이걸 그려놓고 이제 y의 절대값이 쉬울 거야. 어? 그럼 y가 절대값 쓴 건 뭐라 그랬어? y가 양수인 부분을 y가 음수인 부분이 따라한다 그랬지. 그럼 y가 양수인 부분이 요, 요거니까 y가 음수인 부분이 요거 이렇게 따라해 주는 거야. 그래서 마름모꼴이 나와요. 이게. 그림을 그리면 마름모꼴이 나와. 자, 다시 하나씩 하나씩 그리는 거야. y는, y는 마이너스 이 엑스 더하기 팔이라는 직선이 있었어. 그럼 이게 x만 절대값을 쓰고 있는 걸 먼저 그려. 그 다음에 그게 y만 절대값을 쓰고 있는 걸 또 차례대로 그려주는 거지.
그래서 x만 쓰고 있으니까 요 직선을 양수인 부분이 음수니까 따라해서 이렇게 그려놓고, 또 y도 쓰고 있으니까 y가 양수인 부분을 음수인 부분이 따라서 이렇게 그리게 된다. 그래서 도형의 넓이를 구하시오. 그러면 이게 마름모니까 마름모의 넓이 구할 때 대각선, 대각선끼리 곱해서 이분의 일로 나누면 되거든. 그러니까 얼마야? 삼십이? 그러니까 미쳤네. <laughs> 육십사. 근데 이건 또 알아두면 좋아요. 뭐냐면 이게 마름모 방정식이에요. 여기가 일로 고정돼 있을 때, 일로 맞춰놨을 때 얘는 여기가 A, 여기가 A, 마, 마이너스 A, 여기가 B, 마이너스 여기가 B, 요거가, 요게 Y절편, 요게 X절편. 그래서 요렇게 된 이게 마름모 방정식을 나타내는 식이야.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이게 팔이잖아. 팔이니까 양변을 팔로 나누면 사분의 x, 절대값 x, 팔분의 절대값 y는 일이라 이렇게 그릴 수밖에 없어. x절편이 사, y절편이 팔. 마름모. 이거는 알아놓으면 유용하게 써. 그래서 요게 마름모인데 이걸 확장해서 원의 방정식하고 똑같이 써. 이렇게 돼 있으면 중심이 영, 영인 마름모고 얘는 중심이 p, q인 마름모가 돼요. 그래서 중심이 p, q고 여기가 p, q가 되고 요 길이는 똑같이 이에이, 요 길이는 똑같이 이비 이렇게 식으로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하나만 기억하면 돼. 요게 마름모인데 얘는 이 마름모를 x축으로 p만큼 y축으로 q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이 원점이 p, q로 바뀐다. 이렇게만 생각하면 돼. 그래서 얘는 넓이 구하시오 그러면 알고, 만약에 여기서 알고 있었으면 어, x절편이 사니까 요 대각선의 길이가 팔, y절편이 팔이니까 요 대각선의 길이 십육 하면 바로 구할 수 있다. 어. 마름모, 마름모는 여기에 일이어야 돼요. 어. 근데 이거 마름모 몰라도 이렇게 그리면 금방 그리니까 그것만 이해하고 있으면 된다. 자, 그 다음에 요것도 우리가 선생님 얘기한 거 꺾은 선 그래프 이해하면 좀 빨리 그릴 수 있어요. 꺾은 선 그래프 이해하면 얘는 사실 요거 이가 밖으로 튀어나오면, 왜냐면 절대값 밖으로 자, 자유롭게 드나들 수 있잖아. 이 숫자들은. 그지?
네.
그러면 꼭지점이 이, 사, 마이너스 사고 아래로 뾰족한 그래프야. 그러니까 꼭지점이 저거는 구간을 나누지 않아도, 범위를 나누지 않아도 꼭지점이 이, 사가 되고 아래로 뾰족한, 아래로 뾰족한 이런 식의 꺾은 선 그래프야. 단 한번 체크해보자. 요거 기울기 얼마야? 이, 옳지. 요거 기울기는?
마이.
만약에 그것만 기억하고 있으면 돼요.
어? 잘못 그렸잖아. 선생님 잘못 그렸잖아. 이 마이너스 사인데 이 사를 그려놓고 앉았네. 미쳤네. 어, 그러면 이거 이렇게 아래로 뾰족하게 그릴 거면 y절편 정도는 챙겨놓자. 영 넣으면 영이네. 여기 딱 지나가네요. 이렇게, 이렇게. 음. 탄혁이는 정성껏 공부하는 스타일이라 아주 좋아. 어. 자, 이거랑 y는 a를, 근데 상, a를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가 십팔이래. 그럼 a가 이런 식으로 그어지잖아. 근데 지금 보다시피 이게 여기가 마이너스 사, 여기가 이잖니, 그지? 그래서 요 삼각형의 넓이가 팔이에요. 사 곱하기 사 곱하기 이분의 일 하면 팔이잖아. 그러면 a는 십팔이 되려면 일단은 이쪽으로 넘어가야 되겠지, 이렇게 위로. 그래야 삼각형의 넓이가 요, 요만큼이 팔이기 때문에 요 밑으로 내려오면 안 된단 말이야, a가. 어, 요만큼 넘어가야 되겠지. 그러면 선생님 이제 하나 또 얘기해보자. 이 그림이 이렇게 그려졌지만 요게 지금 이에 대해서 서로 좌우 대칭이지 않아? 어, 좌우 대칭이지? 그러니까 너희들이 쉽게 생각할 수 있는 건 뭐냐면 요 높이는 a 더하기 사다는 금방 생각할 거예요. 여기가 마이너스 사고 여기 a니까, 그지? 그럼 넓이가 십팔이 되도록 a를 정할 때 이게 좀 부담스럽거든, 요 가로가, 가로의 길이가. 그런데 요것만 구할 거예요, 선생님. 요것만. 여기만. 어쩔 수 없이 구해야 돼요. 여기만 구해서 이에 대해서 대칭이다 이용해서 여기도 빨리 구할 거예요. 둘 다 안 하고. 그럼 여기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요 일 차 함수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제가 그냥 나온 거, 얘가 그냥 나온 거. 이 엑스 마이너스 팔이라고. 그러면 이게 a가 돼야 되니까, 이게 a가 돼야 되니까 x는 이분의 a 플러스 팔 이런 식으로 나타낼 수 있지. 그러면 요 길이만 딱 구하는 거야. 요 길이만. 여기서 누굴 빼면 되냐면 이를 빼면 되잖아요. 그럼 이를 빼면 되니까 여기서 이 빼면 어떻게 돼? 이분의 a, 그냥 이분의 a네. 아, 이 빼면?
A 플러스 사.
아, 오케이. a 플러스 사. 그럼 거기에다 두 배 해주면 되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뭐다, 이거? A 플러스 사다. 그러면 이제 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하니까 a 플러스 사의 제곱이고 네가 십팔이 되면 되는 거고. 그러면 a 플러스 사의 제곱은 삼십육이 되면 되니까 a는 당연히 양수일 거고 이면 되는 거지.
A가 이제 음수는 아닐 테니까. 그래서 이제 그래프만 그려줘서 이게 응용하는 문제들은 이제 할 수 있다. 이것도 이제 간단하게 할 수 있어요. 간단하게. 절대값이 세 개 있어도 마일, 오, 칠 이렇게 경계를 자기가 생각하고, 자, 이것만 이렇게 자 그어주는 거야, 이렇게. 오, 칠, 계산은 또 너희들 엄청 잘하잖아. 그럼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는 이 절대값 셋이 다 부호가 바뀌어서 나올 거란 말이야. 그럼 y는 마이너스 삼 엑스에다가 어, 어,
어, 저 근데 좀 뒷, 뒷북 좀 쳐도 돼요?
어, 음,
요거 아, 앞에 거 문제 어드밴스 좀 이상한데?
음, 음. 왜?
세로가 A 플러스 사 맞아요?
세로가 a 플러스 사죠. 세로가
네.
이렇게, 이렇게 있었잖아.
네.
얘가 이, 마이너스 사고, 그 다음에 여기다 y는 a를 그었지, 이렇게.
네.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거 수직, 어차피 이거는 수직이라.
네.
그럼 요 길이는 a, 요 길이는 사니까.
아, 아, 맞다, 맞다.
어, 맞지?
아, 아,
어. 어, 그렇지. 질문, 질문해야지. 질문할 거 있으면 바로바로 하고. 너무 좋잖아, 지금. 자, 다시 일로 와서 <clears throat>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는 이 절대값들이 다 음수일 테니까 계산하다가 마이너스 삼 엑스에다가 마이너스 일 플러스 오 플러스 칠, 그럼 플러스 십일. 옳지. 그럼 이거 딱 너희들은 여기에서 얼마고 기울기만 딱 판단해서 대충 그림만 그려주면 돼. 너무 정확하게 그릴 필요 없으니까. 그럼 마이너스 일 넣으면 여기 십삼이잖아. 십삼이고 기울기가 음수니까 뭐 이런 식으로 자기가 표현만 해주면 되지. 기울기가 마삼이 이거 정확하게 제도할 필요는 없어요.
십사.
십사, 어, 십사. 십사. 든든하구만. <laughs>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부터 오 사이에서는 얘는, 얘만 이제 양수가 되고 얘는 둘은 음수니까. 어? 얘는 양수가 됐어. 어, 자, 그럼 마이너스 이 엑스에다 x 하면 마이너스 x 하고 얘는 일, 오 플러스 십삼. 음. 그러면 딱 만나지, 여기 십사에서. 그럼 기울기가 아직도 마이너스 일이니까 아직도 계속 내려가겠지, 이렇게? 얘보다, 그러니까 얘가 만약에 이렇게 가파르고 얘는 좀 완만하게 내려가는 거지. 그럼 오일 때는 또 얼마냐면 여기다 오 집어넣으면 팔. 오일 때 팔. 자, 이쪽도 확인해 볼까? 이쪽 확인해 보면 얘네 둘 다 양수가 되고 얘는 아직 음수니까 x에다가 플러스 삼 이렇게 되죠.
그럼 여기서 이제 올라가겠지, 이렇게. 다시.
네.
그리고 이제 답 나왔어요. 이제 답 나왔긴 했는데, 마저 구해볼게. 칠보다 크면 셋 다 양수일 테니까 삼 엑스 마이너스 십일. 그럼 얘도 오 넣으면, 아, 여기다 칠 넣으면 얘도 십이고, 여기다도 칠 넣으면 십이고, 딱 맞잖아. 그럼 기울기가 삼이니까 여기서 또 이렇게 올라가겠지? 이렇게 이런 형태의 그래프인데, 문제에서 x가 얼마일 때 최소값 얼마를 갖냐 이렇게 물어봤어. 그러면 딱 여기가, 여기가 최소값이지. 오 콤마 팔. x가 오일 때 최소값 팔을 갖는다. 그럼 a 더하기 b 십삼 해서 답 쓰면 돼. 자, 우리 요것도 공부할 건데, 여기선 좀 어려운 표현들이 많아. 어려운 표현들이 많은데, 일단 다른 거 하기 전에 요거부터 한번 선생님이 설명을 해줄게. 요 표현이 뭔지. 일 빼기 x랑 삼 더하기 x가 항상 똑같다. 일 마이너스 x를 t라고 치환하면, 이제 설명하기 좋게 하려고 그런 거다 보니까 이런 일이 생기는 거예요. x는 일 마이너스 t다. 이렇게 치환을 해서 여기다가 집어넣어 보면 에프티는 여기다가 일 마이너스 t 집어넣으면 똑같네 뭐. 에프 사 마이너스 t다. 이렇게 나오잖아. 그지? 이것도 이 표현이랑 비슷한 거야. t를 대입한 값이랑 사 빼기 t를 대입한 값이 똑같다. 몇 개 보여줄게. 에프 영, t가 영일 때는 이렇게 똑같은 거고, t가 영이면, 그지? 만약에 t가 일이라 그러면 에프 일이랑 얼마랑 똑같아?
삼.
에프 삼이랑 똑같고, t가 이면 어때? 그냥 에프 이로 똑같지. 그럼 얘는 주기함수가 아니네. 주기함수가 아니네. 선생님 잘못 봤네. 취소. 주기함수가 아니네. 그래서 이거 안 지워도 돼. 이거는 주기함수가 아니라 x는 이의 대칭이다 라는 뜻이다. x는 이의 대칭이다. 그래서 함수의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아까 시옷자 했으니까 이런 식으로 얘가 이면 x는 이의 대칭이지. 그래서 x는 이의 대칭이라 t, 어, t를 대입한 거랑 사 빼기 t를 대입한 게 항상 같아야 돼. 왜냐면 둘의 중점이 더해서 이로 나누면 이잖아. 그지? 그래서 요거는 x는 이에 대해서 대칭이라는 뜻이에요. x는 이에 대해서 대칭이다.
선대칭 그래프다. 그래서 이거 그러면 이걸 맨날 치환해서 알아봐야 되냐, 외워야 되냐. 네. 기억하기 좋은 방법이 하나 있어요. 이제 실전에 갔을 때 이게 다 영어 단어 숙어처럼 다 외워지지가 않는단 말이야. 이게 나오잖아. 이게 무슨 대칭이니 아니면 주기니 주기함수니 이런 성질이 있다 그러면 요거는 영부터 넣어봐. 그럼 x에다 영 넣으면 에프 일이 에프 삼이랑 같고, 여기다 일 넣으면 에프 영이 에프 사랑 같고, 이 넣으면 뭐 에프 마이너스 일이 에프 오랑 같고, 이렇게 막 쓰다 보면 있잖아. 그러면 자기가 발견하게 돼. 일 넣은 거랑 삼 넣은 거랑 똑같고, 여기 x축이 있으면 일 대입했을 때랑 삼 대입했을 때가 똑같고, 영 대입했을 때랑 사 대입했을 때가 똑같고, 결국에 여기에 대해서 대칭이라는 얘기지 지금. 어. 그래서 기억이 안 날 때는 숫자를 넣어보면 뭐에 대해서 대칭인지 이제 파악할 수 있어. 학생, 하여튼간 얘는 이에 대해서 대칭이다. 그 다음에 요거는, 이건 상식인데, 이거는 y축 대칭. y축 대칭. 그냥 에프엑스, x 넣은 거랑 마이너스 x 넣은 거랑 항상 똑같다. y축 대칭. 그래서 함수가 이차 함수 뭐처럼 이렇게 y축 대칭 생긴 거는 x 대입했을 때랑 마이너스 x 대입했을 때 x가 얼마든지 간에 무조건 똑같지. 그래서 이제 y축 대칭이라는 뜻이다. 자, 그러면 x는 이의 대칭 그리고 y축 대칭까지 알아냈으니까 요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 지금 이 범위에서만 영부터 사에서 요 꺾은 선 그래프를 그려야 돼. 이렇게 해서 영부터 사까지만, 사까지만, 짠, 사까지만 했어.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이, x, 마이너스 이, 플러스 사 이렇게 돼 있는 거라 순서 바꿔 쓴 거야. 꼭점이 이 사고, 꼭점이 이 사고, 이 사고 위로 뾰족하거든요. 위로 뾰족한데 그러면 y절편이 얼마인가 하고 영 정도는 넣어볼 거라고 우리 친구들이. 그럼 여기 영, 그리고 사일 때도 얼마인가 그러면 좌우 대칭이니까 이렇게 생긴 그래프지. 이렇게. 여기가 이죠. 그래서 요 나에 있는 힌트는 별로 도움이 안 되네요. 딱 봐도 이의 대칭이잖아요. 지금 여기까지는. 그리고 얘가 뭐에 대해서 대칭이다? 어, 나에, 나에 있는 얘기가 어, 이제 나에 있는 얘기가 이 뒤에 생각이 나요. y축 대칭이어야 되니까 이제 그림 완성하면 기본적으로 이렇게 생겨야 되죠. 이렇게 생겨야 되는데, 아, 여기 중요한 역할을 하겠네. 이에 대해서 대칭이라고 얘기를 했잖아. 이거로도 대칭이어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 이렇게, 이렇게까지 생기는 거야.
이에 대해서 대칭이고, 자, Y축 대칭인 걸 먼저 해서 M자를 만들고 이에 대해서 대칭이니까 이렇게 산 세 개를 만든 거야. 그럼 여기가 이, 사, 그럼 여기가 육, 여기가 팔이 되겠지. 여기 팔. 그지? 그리고 또 Y축 대칭이니까, 또 Y축 대칭이니까 이쪽에도 어떻게 돼, 또. 또 이렇게 산이 또 생겨요. 이렇게 Y축 대칭이어야 되니까. 그럼 계속 이런 식으로 이 쇼자들이 막 반복해서 나타나는 거지. 그럼 결국에 합쳐서 주기함수인데, 그러면 얘랑 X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하라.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사, 여기가 마이너스 팔이니까, 그지? 그럼 이 삼각형의 넓이가 아까 우리가 여기 이 콤마 사 했거든? 이 콤마 사 했으니까 사, 사, 여기가 삼각형의 넓이가 하나가 팔이니까 답이 삼십이 이렇게 되는 거죠. 절대값이 있는 거는 그래프를 그리는 게 중요해요.